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와, 밤에 빗소리 혹시 들으셨나요? 어쩌면 그렇게 계속 퍼부을 수 있을까요? 자면서도 많이 걱정이 됐고 지금 우리나라도 물이 잠긴 곳이 너무나 많고 지금 피해 입는 곳이 참 많은데 미리미리 또 우리가 대비하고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비 피해 없이 또 인명피해나 이런 거 없이 안전하게 지내시길 바라면서요. 그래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여러 가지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또 우리 이 안에서 감사할 것 하나씩 찾아봐요. 그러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을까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과거는 의미 없다. 의미 없는 과거에 매달리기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을 우리가 헤쳐나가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겠죠. 어쨌든 비 피해 입으신 분들 빨리 복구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제 감사일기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감사 3가지, 행복 2가지, 꿈과 목표, 고마움 이런 것들 한 가지씩 적고 있습니다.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1박을 하기로 했던 천안 출장을 1박하지 않고 한밤중에 집에 도착해서 편안히 따뜻하게 잠을 자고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예전엔 나가서 자는 것을 좋아했는데 지금은 늦어도 새벽에 집에 도착해도 집에서 자는 것이 편안하고 좋아서 감사합니다. 늦게 일어나서도 차근차근 하나하나 나의 루틴이 귀하고 사랑스럽게 느껴지고 또 하나하나 하고 있는 내가 감사합니다. 특히 감사일기 쓰기를 빼먹지 않고 쓸 수 있고 쓰고 있는 나에게 감사합니다. 아침 시작, 하루 시작을 이렇게 감사일기로 할 수 있는 지금의 내 삶이 감사합니다.
고요한 아침이 감사합니다. 마음도 고요해서 감사합니다. 느낌이 통하고 서로 진심이 통하는 사람들과 소통 후에 맞이하는 아침. 이 찰나에 밖에서 새가 울어줍니다. 새 소리에 맑고 청량한 울림이 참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입니다. 지금 이대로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현재 삶에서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찾아낼 줄 알게 되어 행복합니다. 느낄 줄 알게 되어 행복합니다. 강아지들의 장난치며 노는 모습이 행복해 보이며 나까지 행복해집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행복을 보게 되고 누리는 지금의 내가 행복합니다. 고마움입니다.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해준 심 선생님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영어 55회 30분 듣기 완성. 네, 이날 일기는 제가 늦게 썼어요. 아주 늦게 썼네요. 새벽에 4시 반부터 쓰기 시작하고 5시 이렇게 쓰는 제 감사일기가 이날은 7시 30분. 사실은 저 오늘은 감사일기 쓰기 전에 <laughs> 이걸 먼저 녹음하는 중이에요. 아직 저는 오늘 감사일기는 아직 안 썼는데요. 이렇게 매일 제가 좀 늦더라도 3시간이나 늦게 쓰는 게 7시 반 정도니까 저의 삶이 굉장히 많이 앞으로 당겨진 거죠. 지금 이런 삶이, 오늘도 제가 아침엔 좀 푹 쉬었는데요. 어제 뭔지 모르게 좀 피곤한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오늘도 푹 쉬어준 아침, 남편 먼저 내보내고 비 오는데 나갈까 말까 하더니 나갔거든요. 남편 먼저 보내고, 그리고 제가 시간이 또 7시 반이면 늘 이렇게 영상 만들고 또 음성 녹음하고 하는 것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순서가 뒤바뀌어도 꼭 해야 하는, 꼭 하는 그런 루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 몇 가지를 하고 나서 아침 일상을 시작하는 제가 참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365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서 괜히 뿌듯해요.
오늘도 여러분 전국은 비로 흐리고 또 비로 퍼붓고 누구는 또 피해를 당해서 많이 힘들고 속상하지만 우리 또 이 상황에서 또 미리 대비하고 안전하게 준비하고 또 빨리빨리 복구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그래도 우리 한번 또 한번 이 폭우를, 이 비를 이겨내보는 우리들이 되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오는 하루에도 여러분 감사 찾으면서 행복 찾으면서 하루를 지내봅시다. 고맙습니다.